대만 크래커네? 이 안에 크림이 다 다르네. 누가크래커. 오늘의 택배 방금 받았고요. 얘는 스타벅스랑 콜라보레이션 한 미니백이거든요. 이게 태국 무슨 디자이너랑 같이 협업을 한 거라고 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일단 패키징 너무 귀여워요. 이것만 보면 starbucks 같지 않잖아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모양이 보입니다. 요렇게 배송이 왔고요. 그리고 요 소재는 약간 펠트? 부직포천 같은 건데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고, 그리고 요 지퍼 손잡이 요거랑 핸들 부분이 가죽으로 트리밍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손잡이 여기는 탈부착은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작은 미니백입니다. 요 속에 들어있는 거 충전재 지금 뺐고요. 그리고 아주 가볍습니다. 손잡이가 살짝 요 뒷부분에 들어있어가지고 붙어있어서 요 앞으로 이제 지퍼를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고, 가볍네요. 진짜 되게 특이합니다. 보통 스타벅스가 디자이너들하고 이렇게 콜라보로 내놓을 때 되게 스타벅스스러운 컬러랑 그런 약간 그런 걸 좀 쓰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이 아이는 요게 있지 않았으면 아마 좀 덜 상상이 됐을 것 같아요. 갈색으로 되어 있는 게 되게 특이하네요. 아무튼 예쁩니다.
요거거든요. 이게 유리 재질이고 시리얼 같은 거 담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원래 사진만 보고 주문할 때는 얘가 좀 더 컸을 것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냥 딱 머그컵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귀여운 나무 스푼도 있습니다. 이게 핑크거든요. 이 설 기프트 세트랑 사면 요번에는 핑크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게 이제 윷 노는 말이고요. 요게 이제 그거죠. 윷놀이 키트. 요런 거는 선물하긴 참 좋을 것 같은데 무게감이 상당합니다. 이거 되게 무겁네요. 심지어 얘보다 얘가 더 무거워요. 플라스틱 같은데 왜 이렇게 무겁지? 요게 무겁나? 이게 나무인가? 오, 너무 무겁습니다. 얘가 의외로 가벼워요.